이 아이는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서 이 사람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로 당신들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다 라고 외쳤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7절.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날 3월 17일이 밝았습니다. 이 귀한 날을 복되게 살게 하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에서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 일행을 보고 외칩니다. 이 사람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다. 당신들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다. 이 말씀에서 크리스천인 저희의 모습을 비춰봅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드러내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구원의 길을 전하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전하는 종으로 살게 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